슈. 맞습니다. 오호호호. 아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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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블스킴의 FishingLog 블스킴입니다. 안개가 자욱한 섬진강에서 인사드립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다시 섬진강을 찾았습니다. 오늘로 이천이십일 년 쏘가리 낚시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주말에 비 소식이 있어서 금요일 휴가 내고 왔는데, 아, 비 소식이 <laughs> 사라졌어요 지금. 그래서 상황 봐서 일 박 이 일을 할지 오늘로 마무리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어, 지난주에는 멋진 사 차 쏘가리 만났는데 오늘은 또 어떨지 모르겠어요. 일단 수온은 지난주보다 일 도 떨어져 있습니다. 지난주 십육 도였는데 지금 현재 수온 십오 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떨런지, 올 시즌 마지막 쏘가리 낚시인 만큼 유종의 미를 거뒀으면 좋겠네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슈! 아, 아, 첫 입질이었는데. 아, 앵글에 안 남겼을 것 같네요. 바늘털이 하면서 점프하면서 빠졌는데. 아, 아, 지금 두 시간 넘게, 두 시간 정도 돼서 첫 입질이었거든요, 지금. 전혀 입질 없다가 지금 여덟 시가 넘어서야 이제 입질이 왔는데, 아, 아쉽습니다. 쏘가리인지 아닌지도 사실 모르겠어요. 지금 그 바늘도 점프 뛰면서 이게 나가 떨어져가지고 얼굴도 못 보고 제대로 멀리서. 혹시 배스였을 수도 있긴 하고, 여기서 배스를 본 적은 없습니다. 아, 참, 어쨌든 아쉽네요.
아쉬! 아, 또 빠졌네. 아, 예민한 것 같아요. 살 걸렸어. 오후 낚시 시작합니다. 오전에 딱 두 번 입질 보고 끝이었어요. 아, 지난주에 그래도 오전에 괜찮은 사이즈 두 마리 봤기 때문에 오전에 좀 기대해봤는데, 음, 예민한 것 같아요. 두 번 다 한 마리는 오다가 털렸고 한 마리는 살짝 오다가 빠진 것 같아요. 입질도 별로 없었고 수온이 조금 떨어지긴 했죠. 십오 도로. 어, 그 영향인가 싶기도 하고, 어쨌든 점점 가을로 깊어갈수록 아무래도 애들이 좀 예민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오전에는 지난번 사자 잡았던 그 좀 조금 물음이 덜한 곳에서 해봤는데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서 오후에는 조금 더 물 흐름이 좋은 곳으로 와봤습니다. 일단 채비는 오전에 좀 깊은 곳을 노려보느라고 웜을 써봤거든요. 일단 웜 낚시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슈! 오늘의 첫 고기는 꺽지입니다. 웜에 반응이 없어가지고 다시 미노로 들어갑니다. 수온이 생각보다 많이 안 오르네요. 아침에 십오 도였고 지금 십오 점 오 도 나옵니다. 날이 좀 흐린 것도 영향이 있고 아무래도 수온이 올라가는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좀 여름에 가까울 때는 한 이 도 정도 올라가는데 지금은 수온이 별로 안 올라가네요.
아, 오늘이 올 시즌 끝인 만큼 어쨌든 쏘가리 얼굴 봤으면 좋겠는데, 아, 지금 뭐 낱말이 나와도 낱말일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각오를 하긴 했는데, 아, 확실히 이게 아침에 잡아놔야 <laughs> 마음이 좀 홀가분한데, 지난주에는 뭐 아침에 덩어리가 나와가지고 아, 굉장히 편하게 오후 낚시를 했는데, 아, 오늘은 <laughs> 후달리네요 지금. 아, 꽝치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감이 있습니다 지금. 일단은 분위기 봐서는 뭐 내일 비 안 온다고 하니까 내일까지는 해보려고 해요. 오랜만에 일 박으로 낚시를 할 것 같은데 결과가 좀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래도 지금 시간에는 나와줘야 얼굴을 제대로 보여드릴 수 있는데, 좀 있으면 해가 지고 나면은 아무래도 영상에 담기는 게 좀 한정적이니까, 아, 해가 지기 전에 나오면 한 마리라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 자리에 서면 저 자리가 궁금해 보이고, 저 자리에서 서면 이 자리가 궁금하고, 아, 이게 분신술을 할 수 있으면 여기저기 세워가볼 텐데, 아, 혼자 다니니까 이게 참 혼자 할 땐 이런 게 좀 아쉽죠. 이런 게 오면은 좀 흩어져 가지고, 아, 어디서 나오는지 좀 파악을 해볼 텐데 어쩔 수 없이 선택을 해야 되고, 선택이 맞아떨어지지 않을 때, 아, 거기에 들어가봤으면, 들어가봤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생각들. 아, 분위기는 나쁘지 않는데 질이 없네요. 지금 베이트 피시들은 잘 돌아다니고 있어요. 지금 보면. 그러니까 여기 진입할 때도 보면 얕은 곳에는 베이트 피시들이 좀 돌아다니고 있었고, 어, 지금도 여기저기서 피딩을 합니다. 날벌레들 돌아다니고, 그거 잡아먹으려고 베이트 피시들이 지금 뛰는데, 아, 쏘가리는 이제 반응이 없네요. 아쉬. 맞습니다. 아, 드디어.
아, 드디어 한 마리 잡았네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삼자 가까이 되는 녀석. 두 번째 날 오전 낚시를 시작합니다. 이번엔 여울로 들어왔습니다. 이 시기에 웬 여울인가 생각하시겠지만, 아, 좋아해서 시즌 마무리 그래도 여울에 한 번쯤 서고 싶었습니다. 지금 시기 여울이 당연히 확률은 낮지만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음, 지금 수온이 십사 점 오 도 나오는데 제가 십오 도까지는 여울에 잡아봤습니다. 이천십팔 년 그때 뭐 조금 더 빠르게 시월 이십일에 어, 여울에서 삼자 후반 되는 거 두 마리 잡은 적이 있습니다. 어, 같이 낚시하시는 분들 중에 십사 도에서 잡으시는 분들도 있고, 당연히 뭐 확률은 낮죠. 대부분의 쏘가리들이 지금은 동면터 근처에 있으니까. 하지만 뭐 모든 쏘가리가 다 지금 그럴 건 아닙니다. 아주 일부 개체지만 여울에 있는 녀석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어쨌든 힘들죠. 그렇지만 마무리 그래도 여울 좋아하니까 여울에서도 한번 낚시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부담감을 덜어서 그런 것도 있죠. 어렵게 어렵게 어제 한 마리 잡았고, 그래서 어쨌든 뭐 얼굴은 봤기 때문에 오늘은, 오늘은 꽝을 쳐도 괜찮다는 생각으로, 네. 일단 아침은 여울에서 시작해 봅니다. 와슈! <laughs> 아, 이런 누치, 누치가 등거리에서 나왔네요. 아, 제 움직임이 이상하더라니. 아, 그래도 뭐라도 <laughs> 얼굴은 봤네요.
아, 멘트 치고 있는데 뭐가 먹이 활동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육식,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쏘가리 같은 것들이 쫓아오면 베이트 피시 막 점프 뛰어가지고 도망가잖아요. 어, 그게 아래쪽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멘트 하다가 말고 했는데 누치가 있네요. 누치가 걸려나오네요. 누치가 점프 뛴 거였나? 네. 아무튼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잡았으면 좋겠네요. 여울에서 기록, 개인적으로 기록을 깨보고 싶기도 하고, 또 피날레를 멋지게 여울에서 장식하고 싶네요. 아, 어쨌든 여울에 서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또 어제랑은 또 느낌이 다르네요. 어제도 물 흐름이 좀 있는 곳에서 하긴 했었지만, 네, 뭐 그 여울과는 또 다른 느낌. 지금 여울 중간보다, 중간은 아니고 어, 턱자리? 상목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반대편에서 계속 뭔가가 먹이 활동을 하는 건지 뛰는 건지 아무튼 계속 그러고 있어서 아, 노려보고 있는데 쏘가리가 아닌 것 같긴 해요. 근데 아, 궁금한데 건드리질 않네요. 지금 topwater도 써보고 미노도 써보고 하는데 반응이 없어요. 어, 뭐지? 얼굴을 확인해보고 싶은데. 슈! 맞습니다. 오호호호. 쏘가리는 아닌 것 같아요. 쏘가리 아닌 것 같은데. 아, body catch. 오우.
네, 뭔가 계속 뛰어가지고 반대편에서 아, 뭔지 되게 궁금했는데 황어였네요. 황어였습니다. 몸맛은 봤네요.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궁금증 해결했습니다. 아, 뭔가 계속 뛰는데 아, 뭔지 몰라가지고 아마도 산란하러 올라오는 개체들 같아요. 바다 쪽에서 바다랑 연결되어 있으니까 섬진강 하류 쪽이라서 뭐 숭어도 나오고, 황어는 이전에도 몇 번 잡아봤어요. 여기 보면 농어도 올라오고 숭어도 올라오더라고요. 아, 농어나 숭어는 실제로 잡아보진 못했고, 농어는 이제 예전에 보팅할 때 따라오는 거 봤었고, 숭어는 저희 보면 점프 뛰는 거 보여, 봤으니까. 네. 아, 뭐 계속 궁금했는데, 아, 계속 여기 부근에서 계속 지금 뛰어요. 그래가지고 아, 뭐지 뭐지 했는데, 예, 황어였던 것 같아요. 지금은 body catch가 됐는데 예전에는 minnow 입을 물고 몇 번, 몇 마리 잡았었어요. 아, 지금 촬영 잠깐 꺼놓, 꺼놨을 때 입질이 왔어요. 뭔지는 모르겠는데 빠졌거든요. 아, 해필 또 꺼놨을 때. 아, 뭐였을까? 둘째 날 저녁 낚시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쏘가리 낚시 피날레를 장식하는 마지막 낚시입니다. 아, 포인트 선정에 좀 고민이 좀 있었어요. 아침에 했을 때 입질을 못 받았으면 깔끔했을 텐데 <laughs> 오히려 여울에서 한번 입질을 받았고 걸었다 빠졌고 영상엔 담, 담지 못했는데 그것 때문에 아, 여울 낚시 여울에서 마무리를 할까 싶다가도 어쨌든 조과에 대해서 미련을 못 버린 거죠. 완전히는. 확률은 여울보단 어쨌든 여울이 아닌 곳이 좀 높기 때문에 일단 여울이 아닌 곳으로 들어왔습니다. 어제 하던 곳보다 조금 더 상류로 올라왔어요. 어제 하던 곳이 지난주에는 입질이 꽤 들어왔는데 어제는 워낙 입질이 많지 않았고 개체수가 좀 줄어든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래도 그 자리에 있다가 지난주까지 어느 정도 좀, 마-, 좀 많은 개체들이 있었다면 좀 더 깊은 곳으로 이동하지, 이동하는 느낌? 그런 것 같아서 입질을 보니까 입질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좀 더 깊은 곳으로 와봤습니다.
아, 이거 후회는 남을 선택 같아요. 오늘 뭐 많이 잡지 않는 이상은 뭔가 정말 꽝 치면은 정말 오늘 <laughs> 아, 여울 들어갈 걸. 어, 여울 들어와서 잡았으면 확실히, 음, 아, 이때도 여울이 나온다는 게 확실히 증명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데 아, 어쨌든 선택을 했고, 좀 지금 또 이동할까 생각했었는데, 그러니까 들어와 봤을 때 아, 제가 기대했던 것과는 조금 달라서 여기 상류로 올라오니까 좀 뻘, 바닥이 좀 바닥구석이 뻘이라서 아, 옮길까 했는데 옮기자니 좀 시간도 걸리고 하니까 일단 그냥 하기로 했습니다. 뭐 조금 일찍 들어왔어요. 네 시에 들어왔습니다. 평소에는 다섯 시에 들어오는데 오늘 또 올 시즌 마지막이기도 하고 또 금방 해가 여섯 시면 해가 깜깜해지니까 조금 일찍 시작해보고, 어, 혹시 또 피딩 타임 좀 일찍 걸릴 수도 있으니까 아, 그래서 좀 일찍 들어봤습니다. 아, 오늘 꽝 치면 좀 약간 좀 그렇겠는데요. <laughs> 이천이십 년 마지막 낚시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꽤 좋았거든요. 낮에 이십일 도까지 올라갔는데, 어, 그래서 수온도 좀 올라가지 않을까 기대했는데 그렇게 햇빛 난다고 수온이 그렇게 올라가진 않네요. 지금 수온 십오 점 오 도, 어제랑 뭐 큰 차이 없습니다. 좀 제가 있는 곳에는 근처에는 낚시하시는 분들이 안 계시고, 어제 제가 했던 곳 그쪽 아니면 아예 더 깊은 쪽, 예, 그렇게 양쪽으로 계시, 계시는 것 같아요. 제가 있는 곳은 약간 어정쩡한 수준이니까. <laughs> 확실히 저는 여울 낚시가 좋긴 합니다. 아, 여울에서 서니까 확실히 설렘이 있어요. 여기 아까 오전에 갔을 때랑 지금 오늘랑 느낌이 굉장히 다르네요. 기분이 확실히 여울 낚시가 좋아요. 여기를 선택한 거는 이쪽은 또 안 와봐서이기도 해요. 항상 저쪽 오른쪽 더 아래쪽에서만 낚시하고 이쪽에서 낚시 안 해봐가지고 이쪽도 한번 해볼 겸 해서, 네. 아, 꽝치면 안 될 텐데요. 이거 꼭 잡아야 되는데.
아침에 입질 받았던 게 확실히 쏘가리라는 확신이 있었으면 거길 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 이게 좀 약간 애매했어요. 쏘가리가 아닌 것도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예, 쏘가리라는 확신이 없었어요. 그게 쏘가리 아니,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더 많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열이 안 들어간 것도 좀 있습니다. 여기는 확실히 물 흐름이 아래쪽보다 없어요. 거의, 거의 없다시피 해요. 전혀 없진 않지만 아래쪽에서 사이즈 좋은 거 한 마리 나왔어요. 사자 이상, 사자 정도 될 것 같은데. 아, 이런. 아래쪽에 안 나와서 왔는데 제 실력이 없었던 걸로. 아, 저기에 들어왔다고 제가 잡으리란 보장은 사실 없지만 저기를 포기하고 위로 올라왔는데 아래쪽에서 대물이 나오니까 아, 여러 가지로 오늘 복잡하네요 진짜. <laughs> 여울 안 들어간 것도 그렇고, 아, 못 잡으면 진짜 오늘 참 그렇겠는데요. 오늘로 이천이십일 년 쏘가리 낚시를 마감합니다. 아, 올해 참 정말 힘들었네요. 매년 그래도 다니면서 백 마리 이상은 만났었는데 올해는 아, 반타작에 오십 마리 정도 간신히 만났습니다. 아, 올해 참 힘들었네요. 그나마 막판에 좀 괜찮은 사이즈 나와가지고 그나마 좀 위안이 됩니다. 내년 상황이 좀 좋아졌으면 좋겠네요. 일단 쏘가리 낚시는 올해 마지막이지만 예, 다른 낚시들로, 다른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쏘가리 낚시 더 이어가신 분들 안전하게 낚시하시고 대물 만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